그럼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피난처가 되실까요? 첫째, 하나님은 우리의 감정의 피난처가 되십니다. 여러분, 교회에서는 늘 감사합니다, 사랑합니다 해야 할 것 같으시잖아요. 그래서 힘들어도 은혜입니다 해야 될 것 같고, 화가 나도 주님께 맡깁니다 해야 될 것 같고, 속상해도 믿음으로 이겨냅니다 해야 할 것 같고요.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 앞에서조차 솔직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진짜 마음을 원하십니다. 어느 권사님이 이런 얘기 하셨어요. 그분은 기도할 때 무조건 감사합니다만 했더래요. 그게 좋은 기도라고 배웠다고요. 근데 어느 날 너무 힘든 일이 생겨서 하나님께 울면서 왜 이러세요? 라고 소리쳤어요. 근데 이상하게도 그때부터 기도가 진짜가 됐다고. 그 솔직한 기도 후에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다고 해요. 감정을 쏟아냈더니 하나님이 그 마음을 받아주신 것 같았더라고요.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피하는 첫걸음입니다.